안녕하세요. 그 이달에도 지난달처럼 어, 경기도 분당에 있는 분당 제자센터에서 어, 예수 제자 성경 세미나가 계속되어집니다. 어, 사월 삼일과 사일 월 화요일인데 어, 오전 열 시 반에서 오후 네 시까지입니다. 삼 일은 주로 목회자, 사모, 선교사 대상으로, 어, 사 일은 일반 성도 누구나가 다 참석할 수 있는데, 물론 사정 따라서 바꿔서 참석도, 어, 같은 메시지 흐름이 진행될 겁니다. 혹시 원하시는 분들은 안내가 필요하면 메시지 후에 자막에 나오는 전화번호에 연락 주시면 자세한 광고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어, 은혜 위에 은혜더라, 아, 이런 메시지입니다. 먼저 성경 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입니다. 아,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아, 이게 바로 주제 성경 구절이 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은혜에 대한 메시지 증거할 때 이 은혜의 의미는 어, 받는 사람의 자격과 관계없이 어, 주시는 분에 넘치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 하나님의 애정이, 이렇게 말했어요. 그분의 가장 중요한 것은 로마서 사 장에 말한 건 뭐냐, 일을 아니할지라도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하신다. 가장 큰 은혜지요. 여러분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많은 은혜 받고 삽니다만은 가장 핵심적인 은혜 메시지는 죄인을 죄 없다고 말씀해 주신다. 의롭다 하신다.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되었다고 말씀하신다. 이거보다 더 큰 은혜 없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은혜는 아, 이 은혜를 출발점으로 해서 평생 동안 우리가 은혜로 살잖아요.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 경우는 정말 솔직한 고백인데 또 제가 문득문득 기도도 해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한 발자국도 뛸 수가 없습니다. 은혜로 되어지게 하옵소서. 평생토록 우리는 은혜를 받고 살아갑니다. 은혜는 한 번 받는 걸로 끝난 것이 아니고 항상 은혜가 우리와 함께 있잖아요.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가 함께 있는데 그 은혜를 우리는 또 받고 또 받고 또 받고 더 충만 더 충만 계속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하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한 대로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주님께는 은혜와 진리가 넉넉해요. 충만해요. 항상 우리 앞에 제시되어 있어요. 우리가 받고 그냥 누리면 됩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 가운데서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은 말하기를 내 안에서 생수의 샘물이 흘러나온다. 그러므로 목마르지 아니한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사 절에 보면 목마른 자야 다 내게 오라. 내게 오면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여기 생수는, 강은 rivers, 복수입니다. 복수. 여러 강들로 흘러 넘친다. 정말 믿는 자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내 안에서부터 샘물이 흘러나오듯이 항상 은혜를 퍼마시고 또 이게 흘러넘쳐서 주위에 여러 사람께 강들이 복수인 것처럼 많은 분야에 영향을 끼치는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그런 은혜가 계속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굳이 영어로 표현하면 Grace up, 은혜를 더 받고 더 받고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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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넘치게, 더 넘치게, 더 넘치게. 아멘 되시죠? 은혜는 평생토록 더 받고 더 누리는 이게 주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문제가 없어요. 왜? 넘치는 은혜니까. 충만한 은혜니까. 방금 일 장 십육 절로 말한 것처럼 충만한 데서 받는다 그랬잖아요. 항상 그 은혜는 충만하다 말은 중단되지 않는 계속되어지는 넘쳐 흐르는 은혜다, 그런 뜻이기 때문에 그쪽 문제는 문제가 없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편에서는 문제가 없어요. 은혜 편에서는 문제가 없어요. 문제는 우리가 얼마나 받아 누리느냐, 얼마나 은혜 속에 사느냐. 은혜 안에서 문제가 해결되지요. 건강 회복되지요. 감사 찬송이 넘치죠. 영적 성장이 되지요. 가정이 평안해지죠. 교회가 부흥되지요. 계속적인 은혜로 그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더불어서 어떻게 하면 그 은혜를 더 받을 수 있을까? 은혜 위에 은혜더라. 바로 그 얘기입니다. 한 네 가지 정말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다시 말하면 주님 편에는 선행, 은총, 항상 은혜가 먼저 나와 있어요. 문제는 혹시 문제가 있다면 우리 편의 문제입니다. 우리 편의 문제밖에 없어요. 이거만 해결되면 돼요. 한 네 가지 준비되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있습니다만은 첫째는 은혜를 사모하고 기도로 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참고로 메모해 놓으세요. 내가 불러드릴게요. 시편 사십이 편 일 절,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여기에 대해서 사모하는 것, 기도하는 거 메시지가 나와 있어요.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는 목마른 사슴이 물을 찾듯 그 얘기입니다. 얼마나 목이 말랐으면 물을 찾아 헤매듯이 은혜를 사모한다 그 말입니다. 또 성경 우리에게 말하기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천국이 저의 것이다. 가난한 심정, 사모하는 마음, 찾고 찾는 마음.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죠. 이스라엘아, 내가 너에게 다 해주겠다. 그러나 너희는 기도로 구하여야 된다. 하나님께서 다 해주십니다. 은혜로 다 해주십니다. 그러나 우리 편에서는 사모하고 구해야 돼요. 그래서 성경 우리에게 말하기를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지어다. 기도입니다. 기도. 왜 그런지 알아요? 하나님은 은혜가 충만하시니까. 깊고 넘치게 흘러 넘치니까. 우리 편에서는 담대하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은혜 속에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모하고 기도하는 것. 두 번째는 믿음입니다. 우리 자주 말하죠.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말하는 건 뭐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다. By grace, through faith. 은혜가 나의 믿음을 통해서 나에게 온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런 말 있잖아요. 내가 자주 말하는데 은혜는 하나님의 손이다. 믿음은 사람의 손이다. 항상 은혜가 나와 있다고 그랬죠. 믿음으로, 믿음의 손으로 그냥 붙잡기만 하면 돼요. 받아들이면 돼요. 바로 믿음입니다. 믿지 아니하면 그 은혜가 나에게는 은혜가 될 수 없어요. 예컨대 어, 컵에 물이 존재해요. 내가 먹든 안 먹든 존재해요. 이걸 마시지 않으면 나하고는 아무 관계 없잖아요. 물을 마실 때 이분이 나하고 관계를 맺게 돼요. 은혜는 넘쳐 흘러요. 폭포수 모양 우렁차게 넘쳐 흘러요. 믿음으로 받을 때만, 믿을 때만 은혜가 나에게 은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우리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요구하는 게 없다 그랬잖아요. 믿음밖에는 요구하는 게 없어요. 믿음의 법칙입니다. 믿기나만 은혜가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그 은혜가 주관적인 내 것이 되고 내 안에서 흘러 넘치게 되고 내 삶을 지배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믿음이 너무너무 중요하지요. 우리 찬송 부르잖아요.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우리 문제 잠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이 능력을 할 때는 믿음 자체가 능력이라는 뜻이 아니고 믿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이 믿음을 통해서 나타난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 할 수도 없고 구원받을 수도 없고 은혜 받을 수도 없고 은혜 누릴 수도 없고 충만하게 받을 수 또한 없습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말한 것처럼 믿음은 들음에서 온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들을 때, 먹을 때, 묵상할 때 내가 믿음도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또 생겨서 동시에 은혜도 또 넘치고 또 넘치고 또 넘치고 그렇게 되어진 겁니다. 세 번째는 겸손. 잘 아시죠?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말하기를 하나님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더 많이 주신다. 항상 낮아진 마음 자세로 아까 말한 것처럼 사모하는 마음 자세로, 간절한 마음 자세로 겸손한 마음을 은혜 구할 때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지만 겸손한 자에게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반응하는 나의 사랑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십사 절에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를 사랑하는 자에게는 은혜가 더하시나니. 아멘 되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주셨다. 사랑은 하나님 은혜로 먼저 손을 내민 겁니다. 아까 믿음으로 그 잡듯이 내 사랑의 반응을 통해서 하나님 나 사이의 사랑을 주거니 받거니 받거니 주거니 하면서 넘치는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 기독교 배지는 사랑이라 그런 말이 있는데, 어, 제가 오랜전에 그, 뭐 상당히 오랜 전입니다만은, 어, 공군에 있을 때 유학 시절에, 어, 빌리그램 목사님을 개인적으로 만난 적이 있어요. 그분의 초청으로, 어, 스위스 로잔의 국제대 갔는데 거기서 프란시스 셰이퍼를 만났어요. 프란시스 셰이퍼가 말하기를 기독교 배지는 사랑이다. 무슨 말인지 알아요? 예수 믿는 표식은 사랑이다. 정말 예수 믿는다면 주님 사랑을 받은 거 아닙니까? 사랑으로 반응을 보이고 사랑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넘칠 때 주님의 은혜를 또 더 주시고 더 주시고 더 주시고, 예컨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은혜로 사랑이 왔잖아요. 사랑을 받아 누리잖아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잖아요. 또 더 넘치게 사랑이 오잖아요. 또 우리가 또 사랑하잖아요. 또 넘치게 사랑이 오잖아요. 주거니 받거니 받거니 주거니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에게는 은혜가 더 넘친다. 요약하고 정리할게요. 은혜를 더 충만히 받으려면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다 그랬잖아요. 충만하다 그랬잖아요. 넘친다 그랬잖아요. 은혜가 먼저 나와 있잖아요. 선은 은총이라 그랬죠. 우리 편에서는 사모하고 기도하는 것.
믿음, 겸손, 사랑, 이걸 통해서 은혜가 더 넘치고 더 누리고 더 흘러가고 더 영향을 주고, 오늘 메시지는 은혜 위에 은혜더라. Grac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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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아멘 되시죠. 그런 복을 우리는 행복한 삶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